안녕하세요, 스페란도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이번에 아르티나 강철공방 이벤트 갑작스럽게 진행이 되었는데요. 그래서 이 강철공방에서 어떤 템을 가져가야 되는지 굉장히 질문이 많더라고요. 물론 제가 예전에 올려놓은 영상이 있긴 합니다. 있긴 하지만 또 지금 메타에 맞게끔 어떤 장비를 어떤 수준에 어떤 분이 가져가야 되는지 그런 거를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이제 아르티나 장비 제작 이벤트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면은, 이 장비 제작을 일단 저는 지금 뚝배기를 해놨잖아요. 이거 일부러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한 겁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그 오른쪽에 이 버튼들 보이세요? 깜, 지금 빨자, 빨간색으로 지금 깜빡깜빡거리는 거 동그랗게 이 버튼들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다시 바꿀 수가 있어요. 지금 제가 뚝배기 골랐잖아요. 근데 뚝배기가 내가 이거를 준비하는 동안에 뚝배기가 또 괜찮은 게 나왔어요. 그러면 다른 거로 바꾸셔도 되고. 그래서 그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뚝배기를 해놓은 겁니다. 부위 선택 다시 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예요. 세트도 지금 제가 면역 세트를 선택을 해놨는데 갑자기 내가 면역 세트가 아니라 속도 세트가 필요해요. 그럼 속도 세트로 변경하시면 되고, 아니면은 내가 운 좋게 관통 세트를 얻었어요. 그러면은 관통 세트는 두 개가 있어야지만 효과를 보잖아요. 그래서 원래 있던 한 개랑 내가 이거랑 조합을 하겠다. 그럼 관통 세트를 하셔도 되고, 이런 식으로 유도리 있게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 모르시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 변경을 할 수가 있어요. 모든 걸 다. 이 안에 있는 보조 능력치도 이렇게 변경을 할 수가 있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보조 능력치 같은 경우에는 세이브가 돼요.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서 세이브가 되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 너무 좀 안 좋은, 예를 들어서 이거로 할게요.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오, 이거 뭐야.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이 템을 이거보다 더 좋은 템이 나올 것 같은데 확률 좀 낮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정 안 되면 이거로 가져가려고 해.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보이시죠? 이게 아니라 그냥 이거를 선택하면 돼요. 그럼 그대로 부옵션이 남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조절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장비를 얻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세트, 어떤 장비를 얻어가야 되냐? 일단은 저의 추천은요, 오른쪽 장비를 추천합니다. 초보자든 고인물이든 웬만하면 오른쪽 장비를 추천합니다. 왼쪽 장비는 조금 노력을 하시면은 어떻게든 가져갈 수는 있어요. 좀 좋은 장비들을. 물론 시간과 운과 노력이 필요하겠지만 오른쪽 장비보다는 좀 더, 조금은 아니죠. 더 높은 확률로 장비들을 가져갈 수가 있어요. 제작을 하든 간에. 하지만, 하지만, 아, 왼쪽 템은, 왼쪽 템은 여러분들이 조금만 노력하시면 손쉽게 가져갈 수가 있고, 오른쪽 템에 비해서, 그러니까 오른쪽 템이 그런 템들이에요. 악세, 신발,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자, 목걸이, 반지, 신발, 얘네가 오른쪽 장비고요. 무기, 뚝배기, 갑바, 얘네가 왼쪽 장비인데 상대적으로 왼쪽 장비가 난이도가 좀 더 낮고요. 오른쪽 장비가 난이도가 정말 높아요. 일단은 오른쪽 장비 같은 경우 이 주옵션이라는 걸 맞춰야 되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난이도가 올라가고요. 그리고 주옵션만 보면 되는 게 아니라 부옵션도 봐야 되고 그런 거를 많이 봐야 되기 때문에 난이도가 있어요. 그래서 꼭 초보자분들이라든지 아무튼 뭐 제작을 하실 때 저 아르티나 장비 제작 이벤트 같은 건 주옵션을 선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웬만한 오른쪽 장비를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근데 예외적으로 왼쪽 장비를 가져가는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뭐 벨리안, 예를 들어서요. 벨리안을 세팅을 해요. 근데 벨리안을 세팅을 하는데 내가 왼쪽 장비는 다 나왔어요. 뭐 예를 들어서 상처 세트 같은 경우에는 좀 드문 세트잖아요. 근데 뭐 왼쪽을 운 좋게 상처 세트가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다 나왔어요. 나왔는데 보이세요? 이게 왼쪽 템들이잖아요. 다 왼쪽 템들 나왔어요. 근데 오른쪽 템이 없어요. 이제 그랬을 경우에 그랬을 경우에 진짜 심혈을 기울여서 정말 갓템을 뽑겠다는 의지로 그런 식으로 왼쪽 템을 제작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예외적인 케이스예요. 정말 필요해서 내가 지금 당장 이 템을 얻을 수가 없기도 하고 정말 필요해서 이 영웅만을 위한 템, 그런 걸 뽑을 때는 약간 주문 제작, 여러분들 그 맞춤 양복 아시죠? 맞춤 양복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 것처럼 그냥 주문 제작용으로 왼쪽 템을 뽑는다. 근데 조금 아깝긴 합니다. 근데 그런 경우가 아니면은 굳이 왼쪽 템을 안 가져가시는 게 좋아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난이도는 오른쪽 템이 훨씬 더 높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른쪽으로 하시면 되고, 그럼 목걸이, 신발, 반지 중에 어떤 걸 선택을 해야 되냐? 생 초보자 분들은 일단은 신발의 개수부터 채워주시는 게 좋아요. 일단은. 그래서 만약에 자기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속도 신발이 정복 점수 템밖에 없어요. 그럼 어느 정도 채워줘야 돼, 채워주셔야 될 거 아니에요. 이제 그랬을 경우에는 이제 주 옵션이 속도, 공퍼, 방퍼, 생퍼 이런 거 안 봅니다. 무조건 속도예요. 무조건 주 옵션 속도에서 이제 거기서 이제 선택을 하는 거죠. 내가 이 신발을 탱커나 정령사를 줄 건지 아니면은 딜러를 줄 건지 그것만 선택을 하시면 돼요. 근데 저의 추천은요, 처음에는 웬만하면 정령사 탱커 장비보다는 딜러 장비를 뽑는 게 게임을 조금 더 손쉽게 손쉽게 흘러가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탱커나 정령사 템들은 리버스 템이나 이벤트 템이나 이제 그런 거로, 아니면은 이제 에피소드에서 나온 템들로 대체를 하시고요. 일단은 딜러 템들 먼저 뽑는 거를 목표로 하세요. 그럼 내가 만약에 신발을 뽑을 거예요. 신발을 뽑을 건데 딜러라고 말씀드렸죠? 그럼 신발은 딜러 옵션을 어떻게 가져가냐면, 신발 같은 경우에는 주옵션 속도에 치와 치피, 공퍼 이게 졸업입니다. 그럼 마지막 한 개 옵션 뭘 가져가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피브이에서 쓰게 되면은 보통은 이제 생퍼, 생퍼가 무난하긴 한데 내가 약간 debuffer를 걸 수 있는 영웅을 주겠다. 그랬을 경우 효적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선택을 하실 때 치확, 치피, 그리고 공퍼, 효적, 아니면은 효적 대신에 생퍼 혹은 방퍼 이런 거 하나 가져가시면 되고요. 나는 극한의 딜러다. 나는 진짜 데미지 십, 이십 이런 거 민감하고 나는 진짜 그 딜러의 끝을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거기서 깡공이라는 걸 선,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깡공. 그렇게 되면은 이제 공퍼, 치피, 치약, 깡공 이렇게 되겠죠. 만약 신발을 하게 된다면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근데 나는 신발이 어느 정도 있어요. 신발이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은 반지나 목걸이 중에서 자기가 좀 부족한 부위, 템이 안 뜬 부위, 그거를 직접 보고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선택 우선권이고요. 일단 넘어가기 전에 하나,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은, 딜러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 옵션에서 공퍼, 치확, 치피, 물론 주 옵션에, 주 옵션이 부옵션이 뜨지 않습니다. 이거 꼭 기억해 두세요. 예를 들어서 목걸이를 치피 목걸이를 했어요. 근데 내가 부옵션에서 치피를 뽑으려고 해요. 그러면 나올까요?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주옵션과 부옵션은 중복이 되지 않아요. 요거 하나만 기억하고 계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잠깐만, 치피 목걸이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예를 들어 치피 목걸이요. 그럼 치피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어떤 옵션으로 선택을 해야 딜러한테 주기 가장 좋을까요? 기본적으로 일단 주옵션 치피, 그리고 부옵션 치확, 그 다음에 공퍼, 여기까지가 기본 베이스예요. 하지만 아르티나, 아르티나 장비 제작 이벤트로는 이 정도 옵션으로 만족을 하면 안 돼요. 어디까지 보셔야 돼요? 제삼의 옵션까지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치확, 칩, 치확, 공퍼, 속도까지가 최소 조건이에요. 만약에 내가 치피 목걸이를 가져간다면. 잊지 마세요. 치확, 공퍼, 속도까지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옵션은 효과 적중이나 생퍼 그런 걸 가져가시면 돼요. 근데 웬만하면 저는 효과 적중을 추천을 드립니다. 왜 그러냐면 효과 적중을 만약에 부옵션을 가져가게 되시면은 원정대라든지 심연이라든지 여러가지 피브이 콘텐츠에서 썼을 때 효과 적중이 부족한 경우를 거의 다 메꿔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 하지만 내가 이 아이템을 주는 딜러가 효, 이제 디버프가 없다 그랬을 경우에는 굳이 효과 적중을 가져갈 필요 없죠. 뭐 그럴 때는 뭐 깡공을 가져가도 되고 아니면 생퍼를 가져가도 되고, 아까 말씀을 드렸죠. 그런 식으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딜러 선택은 딜러의 옵션은 치확, 치피, 공퍼, 깡공, 속도, 효적입니다. 그리고 생퍼나 방퍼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정령사나 기사 같은 경우에는 어떤 옵션을 가져가야 되냐?
보통 생퍼를 많이 가져가셔, 많이 가져가시는데요. 아, 에픽세븐이 생퍼율이 좀 좋긴 해서 그래요. 근데 예, 예를 들어서 어, 이런 케이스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생퍼나 방퍼 뭐 그런 거 선택하는 기준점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좀 이건 예외적인 케이스긴 한데요. 하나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내가 마신의 그림자를 세팅을 하려고 해요. 근데 마신의 그림자 같은 경우에는 기본 생명력이 굉장히 낮습니다. 그래서 이랬을 경우에는 대신에 방어를, 기본 방어력이 높아요. 이랬을 경우에는 생퍼목보다는 깡생목이 좋고요. 그리고 깡생목이나 혹은 방퍼목이나 방퍼 반지를 주면은 정말 엄청난 방어력을 올려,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생퍼율이 좀 떨어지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이런 애나 타마린느라는 캐릭터가 있어요. 타마린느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생퍼보다는 깡생 효율이 어느 정도 좀 나오는 애들입니다. 이런 애들. 물론 깡생만 붙어 있어서는 안 돼요. 주 옵션이 깡생 플러스 생퍼 정도는 가지고 가야 되고, 그러니까 이런 예, 이, 이제 예외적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웬만하면 그냥 무난하게 생퍼를 선택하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꼭 생퍼만 쓰지는 않다라는 경우를 지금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가 어떤 영웅한테 줄 건지 그런 거를 선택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생각을 하시는 그런 것도 있어요. 왜냐면 남들이 무조건 이거 한다고 해서 다 그렇게 따라했다가 정작 필요했을 때 어? 어 나는 이 영웅을 이 영웅한테 템 세팅을 해줬어야 됐는데 이렇게 그렇게 해서 좀 후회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신중하게 선택을 하세요. 어차피 이 이벤트 기간이 이천이십이 년 이월 삼일까지예요. 기간은 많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래서 그 기간 내에만 정하시면 되거든요. 굳이 급하게 할 필요가 없어요. 좀 천천히 하시고요. 하지만 이제 초보자분들한테는 일단은 어, 어느 정도 수치가 좀 잘 나왔으면 그냥 바로 선택을 해서 쓰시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좀 빨리 spec up을 하셔서 빨리빨리 도, 도셔야 되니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딜러랑, 딜러랑 이제 정령사 기사 선택하는 좀 기준을 알려드렸는데, 아, 그러면 정령사나 기사 같은 경우에 어떤 옵션이 좋냐? 뭐 아까 말씀드린 건 주 옵션에 뭐 방퍼, 생퍼 뭐 그런 걸 가져가시면 되고, 보옵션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서 생퍼를 기준으로 가져가셨으면은 종결을 알려드릴게요. 네 개 선택하셔야 됩니다. 아르티나 장비 이벤트는 꼭 네 개예요, 네 개. 자, 예를 들어서 이제 생퍼목을 가져갈 거예요. 생퍼목을 가져갈 거면은 종결은 이제 이렇게 붙어있으면 종결입니다. 아, 이게 효과 적중이 아니라 이런 거. 이런, 이런 식으로 붙어있으면 종결이에요. 대신에 지금 깡생이 붙어있잖아요. 깡생이 아니라 이거는 속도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생퍼목으로 선택을 한다면은 방퍼, 효적, 그리고 속도. 기본적으로 이 세 가지는 다 붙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옵션은 깡방이 제일 좋아요. 깡방은 그 에픽세븐에서 깡 효율 중에서 가장 잘 나오는 게 속도 다음으로 깡방입니다. 깡방어력. 꼭 기억해 두시면 이제 이런 거 정하실 때 좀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깡방을 가져가시는 게 좋고, 깡생은 절대 주지 마세요. 깡생은 가장 효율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주 옵션을 예를 들어서 생퍼를 가져갔다 하시면은 방퍼, 효저, 속도, 깡방 이렇게 해서 가져가시면 가장 베스트고요. 근데 만약에 효과 적중을 필요로 하는 영웅한테 줄 거예요. 탱커나 기산, 탱커나 아니면 정령사인데, 그랬을 경우에는 방퍼, 효저, 효적, 속도 이런 식으로 가져가시거나, 효과정이 필요 없으면 효과정을 빼고 이제 거기에 뭐 깡방을 넣으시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장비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가장 무난한 거는 생퍼목에 방퍼, 효저, 속도, 깡방 요렇게 가져가시면 될 거예요. 대신에 깡방이나 효, 깡방이나 효과 적중 요거는 선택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딜러나 이제 기사나 정령사 이렇게 쓸 수 있는 기준점을 알려드렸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그러면 여기서 과연 몇 퍼센트 옵션을 가져가야 되냐? 몇 퍼센트 옵션을 가져가야 되냐? 퍼센트는 제가 다 말씀드릴게요. 자, 전설템 기준이고요. 전설템 같은 경우에는 어, 속도를 만약에 내가 속도템을 가져갈 거예요. 그러니까 속도를 꼭 가져갈 거예요. 속도는 오까지 뜹니다. 근데 오는 나올 확률이 굉장히 적어요. 그래서 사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속도는. 속도는 사 정도로 보시면 되고, 만약 삼이 나왔다. 패스하세요. 그냥 사 나올 때까지 돌리세요. 사 나올 때까지 돌리시고, 공퍼는 팔 퍼센트가 max입니다. 그럼 공퍼는 몇 퍼센트짜리 가져가셔야 될까요? 최소 칠 퍼센트. 어? 뭐야? 어? 참 신기합니다. 속도 오가 진짜 안 나오거든요. 근데 아무리 속도 오가 나왔다고 하더라도 이거를 선택하시면 안 돼요. 왜? 속도 오인데 부옵션이 방퍼, 공퍼, 효저잖아요. 이거 어떻게 써요? 짬뽕이잖아요. 짬뽕. 짬뽕이잖아요. 아, 물론 변환석을 이용해서 도박을 노려볼 수는 있어요. 속도, 방퍼, 효저가 유효 옵션이잖아요. 누구한테 유효 옵션이에요? 탱커나 정령사. 그런 애들은 유효 옵션이에요. 근데 너무 도박률이 큽니다. 만약에 공퍼에 두 번, 세 번 붙어버리면은 참 애매한 템이 될 수도 있어요. 물론 공격 기반 영웅한테 주면 되겠지만 몰빵이 되면. 네, 그런 건 조금 약간 도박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아무리 속도 오가 떴더라도 부옵션들을 꼭 선택을 제대로 보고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노려야 되는 건 이런 옵션들이에요. 치피 max, 공퍼 max.
하지만 선택을 하지 않습니다. 왜? 치약이 안 붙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걸 깐깐하게 보셔야 돼요. 깐깐하게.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공퍼, 생퍼, 방퍼, 효저, 효저, 얘네들 전부 치피 빼고 치명피해 빼고는 팔 퍼센트가 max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가져가야 되는 수치는 칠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를 가져가셔야 돼요. 기억하세요. 칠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를 가져가셔야 됩니다. 그럼 치명피해는 몇 퍼센트가 max냐? 치명피해는 칠 퍼센트가 max예요. 그럼, 치, 그럼 치명피해 같은 경우에는 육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를 가져가시면 되고요. 속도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 사를 가져가세요. 사 이상. 오는 좀 힘들고 사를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내가 만약에 깡 옵션을 노릴 거예요. 깡 옵션을 노릴 거면 깡공은 사십 이상, 깡방은 삼십 이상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장비 수치를 어느 정도 가져가는지 거기까지 다 정리를 해드렸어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세트를 저-, 결정할 거예요. 세트. 마지막인데 이게 세트는 그럼 어떤 걸 가져가면 좋냐? 솔직히 저는 만약에 진짜 에픽세븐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생 뉴비예요. 저는 정말로 파멸의, 파멸의 속도 신발을 강추합니다. 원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아니 무슨 소리야. 아무도 추천 안 하는 걸 네가 아무도 추천 안 하는데 갑자기 무슨 파멸의 속도 신발이냐. 이게 해본 사람만 안다고. 파멸의 속도 신발을 추천드린 이유는, 자, 생 초보자분들은 초반에 얻을 수 있는 파멸 세트가 좀 나와요. 어디서? 일단 오십오 레벨 모험가의 길 템 주죠. 그 파멸 세트죠. 그리고 정복 점수. 정복 점수 상점에서도 파멸 세트를 얻을 수가 있어요. 보시면은 결의 시즌으로. 근데 왜 하필 파멸의 속도 신발이냐? 왜 그러냐면 현존 에픽세븐에 공짜로 주는, 이벤트로 주는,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수급할 수 있는 모든 파멸 신발은 다 공퍼 신발입니다. 다 공퍼 신발이에요. 근데 속도 신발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공퍼 신발을 신음으로써 세팅이 안 나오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내가 쓰려고 했는데 속도가 느려서 못 써먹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하지만 이런 세팅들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이 아르티나 장비 제작 이벤트를 통해서 파멸 속, 속도 파멸 신발 하나만 얻어두시면은 정말 정말 세팅이 잘 나와요. 엄청 잘 나와요. 언제까지 쓸 수 있냐? 계속 씁니다. 여러분들이 밴시에서 파멸 세트를 파밍하기 전까지 계속 쓸 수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분노 세트를, 좋은 분노 세트를 먹을 때까지 계속 쓸 수 있어요. 최소 육 개월을 쓴다는 거죠. 육 개월에서 일 년을 쓴다는 거예요. 엄청 오래 쓰죠. 그래서 제가 일부러, 일부러 이번 아르티나 장비 제작 이벤트로 초보자, 생 초보자분들은 파멸의 속도 신발 추천드립니다. 진짜 꿀부예요. 왜냐면 미궁에서도 파멸 세트를 주는데 거기서도 또 공퍼 신발이에요.
왜냐면 이제 에픽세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속도의 중요성이 굉장히 높은데, 아무리 그 피브이 콘텐츠도 마찬가지예요. 원펀덱 말고는 일반적으로 통상적으로 피브이 콘텐츠에서도 속도가 빠를수록 좋아요. 딜을 올리는 것보다 속도가 빠른 게 더 좋습니다. 그냥 그만큼 한 이제 아무리 딜이 높아도 속도가 느리면 그 딜로 한 대 때릴 때 속도가 빠르면 두 번, 세 번을 더 칠 수가 있거든요. 그 차이예요. 그리고 세팅할 때도 더 속도 때문에 밸런스 맞는 세팅이 더 잘 나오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는 일단 생초보한테는, 생초보자분들한테는 공퍼에, 아니 속도에 파멸 신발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정말 많은 세팅이 나오거든요. 오래 쓰기도 하고요. 이렇게 해서 일단 그거 먼저 추천을 드리고요. 근데 나는 그러면 어, 난 파멸보다 좀 더 무난하게 가져가고 싶다. 그랬을 경우에 속도입니다. 무난한 속도예요. 속도만큼 무난한 세트도 없어요. 그래서 나는 뭐 파멸 세트보다는 어, 나는 좀 이제 좀, 좀 더 많은 영도 쓰고 정말 무난하게 쓰겠다면 그냥 속도 세트. 정말 무난합니다. 그래서 속도 세트를 가져가시면 되고, 그리고 나서 아 나는 속도 세트보다는 그렇죠. 속도 신발 그냥 무난하죠. 근데 나는 속도 세트, 속도 신발 좀 있어. 지금 당장 속도 신발 필요 없을 것 같아. 그랬을 경우에는 이제 그때부터는 반지나 목걸이로 넘어갑니다. 아, 참고로 파멸, 아까 파멸의 속도 신발 말씀드렸잖아요. 그거는 무조건 속도 신발이에요. 다른 거 안 됩니다. 다른 부위는 이벤트나 그 파밍, 그 정복성, 이제 정복점 상점이나 미궁이나 이제 모험가의 템이나 그런 거에서 다 얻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 말씀드렸다시피 파멸의 속도 신발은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파밍 외에는. 아르티나 장비자 외에는 얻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파멸은, 파멸 같은 경우에는 진짜 딱 하나밖에 안 돼요. 파멸의 속도 신발. 그럼 파멸의 속도 신발이면 부옵션 뭐로 가져가야겠어요? 공퍼, 치약, 치피. 나머지 하나는 효과 적중이나 깡공, 생퍼. 뭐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그 다음이 속도고요. 그 다음에 속도 신발이 많았을 경우에는 반지나 목걸이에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반지나 목걸이. 그리고 나서 난 속도 세트도 많아. 난 속도 세트 말고 난 관통 세트나 이제 그런 쪽으로 넘어가고 싶어. 이제 그랬을 경우에는 뭐 선택을 하셔도 되겠죠. 대신에 관통 세트는 선택을 하실 때 정말 신중하게 선택을 해야 됩니다. 관통 세트는 일단 딜러만 쓸 수 있는 옵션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하나 더, 관통 세트는 이 세트가 무조건 있어야 돼요. 내가 지금 아르티나 장비 제작 이벤트로 한 세트를 만들었어요. 그럼 한 세트를 내가 지금 당장 가져갈 수 있는 상태여야 돼요. 그럼 그 한 세트 어디서 가져가냐? 지금 크리스마스 이벤트로 주기도 하고, 그 다음에 정복점 상점에서 판매를 하기도 합니다. 그거랑 세트를 해서 생각을 한다 하시면 될 거예요. 일단 정복점수 상점에서는 반지가 생퍼 반지이기 때문에 만약에 그 관통 세트를 가져가실 거라면 공퍼가 제일 무난할 겁니다. 공퍼의 관통, 관통 반지. 그렇게 추천을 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에 아르티나 장비 제작 이벤트로 가장 가져가면 좋은 게 생초보자는 파멸 신발, 파멸의 주옵션 속도 신발이고, 그 다음에 이제 범용성 좀 무난한 건 속도 신발, 속도의 속도 신발, 그 다음에 내 속도의 속도 신발이 많으면은 목걸이나 반지 쪽 그렇게 가져가시면 되고, 그 다음에 난 속도 세트가 아니면 이제 관통 세트로 넘어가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딱 요 정도가 추천선이에요. 그러면 뭐 분노 세트나 상처 세트나 복수 세트 왜 이런 거는 추천을 안 하나요? 할 수가 있는데 범용성이 떨어지기 때문이에요. 범용성이. 일단 분노 세트는 네 개를 모아야 되는데 네 개를 지금 모을 수가 없습니다. 아르티나의 장비 제작 이벤트를 세 번 더 하면 모를까, 분노 세트를 지금 하나밖에 가지고, 가지고 계신, 하나만 가지고 계신다면은 앞으로 세 개를 더 모아야 돼요. 근데 분노 세트는 아지마나크를 돌지 않는 이상 얻을 수가 없거든요. 이벤트로도 안 줘요. 정복점 상점도 없어요. 그래서 분노 세트는 절대 가져가지 마세요. 얘는 얘만 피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복수 세트, 얘도 범용성이 떨어져요. 복수 세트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자 바알세잔이나 아니면 이제 크라우 같은 용이 쓰이는데 많이 쓰지는 않죠. 한정적 용이 쓰게 되면 절대 추천되지 않고요. 그 다음 상처 세트. 어 요즘 상처 핫하던데 왜 추천 안 해요? 상처를 쓸 수 있는 건 지금 현재 벨리안이랑 해변의 벨로나 마신의 그림자 뭐 이런 용들이 좀 종종 쓰긴 합니다. 일단 벨리안은 거의 고정 세팅이고요. 그러니까 많은 영웅이 쓰는 게 아니죠. 딱 정해져 있는 영웅들이 쓰기 때문에 그래서 추천을 안 한 거예요. 말 그대로 범용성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일단 여러분들은 이 장비 제작 이벤트로는 가장 범용성이 좋은 템들을 가져가셔야 돼요. 그리고 치약 세트나 이런 거는 파밍이 어느 정도 쉽기 때문에 굳이 추천을 드리지 않는 거고요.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번외입니다. 번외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필요한 영웅을 세팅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 영웅의 템이 너무 안 나와요. 그랬을 경우에는 맞춤 제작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비올레토 세팅을 하고 있어요. 근데 내가 비올레토 세팅을 하고 있는데 목걸이가 좀 구려요. 그랬을 경우에 하필 흡혈 목걸이가 구려요. 파밍은 힘들죠? 아무리 그 심연템이 있다고는 하지만. 그랬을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어, 흡혈에 이제 흡혈 목걸이에 비올레토 세팅에 맞는 목걸이를 가져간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도 번외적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흡혈이나 반격, 상처 이런 애들은 약간 번외편입니다. 정말 필요한 영웅이 지금 세팅을 하고 있는데 모자랐을 경우에 이제 맞춤으로 가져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면역인데, 예전엔 면역을 추천을 많이 했었어요. 근데 요즘은 면역에 뚫리는 경우, 면역이 뚫리는 경우가 너무 많죠. 그러니까 면역의 유효성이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요즘은. 그래서 일단 면역은 조금 후순위로 밀려난 것 뿐이에요. 하지만 나중에 어차피 세팅할 땐 면역 세팅을 또 많이 하기도 합니다. 요건 약간 후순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영상은 정리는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추천을 드렸는데도 나는 아직도 감이 안 잡힌다, 어떤 장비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뭐 덱상담이라든지 아니면 방송 오셔서 질문 주시면은 또 알려드릴 거니까 그렇게 해서 또 물어보시고 신중하게 선택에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벤트 기간 많이 남았으니까 여러분들 정말 좋은 장비들 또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것도 요청이 많아서 또 준비를 한 건데요. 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